좋아. 지금부터 넌 이제껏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얘기들을 듣게 될 거야. 내가 가장 처음으로 간 곳은 아이슬란드의 어느 수정동굴이었어.
아이슬란드?
아하!
수정 동굴?
아하!
근데 너 지금 뭐해?
나 지금 동굴 만들어.
동굴을 만든다고?
그래! 으아! 온통 푸른빛의 얼음으로 둘러싸인 거대한 빙하 동굴. 태양의 붉은 빛을 가져가 시리도록 푸른빛만 남긴 차가운 얼음 궁전.
차가워.
가자! 여름이면 사라졌다 매년 다시 태어나는 대자연의 신비. 끊임없이 그 모습을 바꾸고 움직이는 매 순간의 기적. 우리가 사는 세상 그 어딘가에 있어.
놀라워. 동굴 모양이 매 순간 변하다니.
이 빙하는 거대한 얼음 조각이니까 기온이 오르면 천장이 무너져 내려서 그 아래 깔리기도 해.
위험하지 않아?
어딘들 그게 우리가 사는 세상이야. 빙하가 움직이면 그 자리엔 호수가 생겨 경이로운 풍경들. 밤이 되면 펼쳐지는 오로라, 춤을 추는 찬란한 빛의 향연, 마법 같은 순간들.
우리가 사는 세상 그 어딘가에 있어.
이야호 이야호 이야호.
이야호?
따라해봐. 이야호 이야호 이야호.
이야호 이야호
아찔한 얼음 절벽과 하얗게 눈 덮인 평원, 형용 못할 신비. 혹한을 견뎌내고 피어나는 생명, 그 놀라운 기적. 우리가 사는 세상 그 어딘가에 있어. 어때?
내 눈앞에 생생히 보이는 것 같아.
하라라라다다다다다. 야, 막 추위가 막 느껴지지?
느껴져.
그럼 나랑 은하수 축제 가자.
인쇄소 사장님께서 화내실 거야.
조반니, 오늘 같은 날 고작 하루인데도 오늘을 놓치면 또 7년을 기다려야 돼.
내가 아직 일이 서툴러서 이게 많이 느리고, 그리고 어차피 보이지도 않고.
바보야. 그런 거라면 내가 보여줄게. 지금처럼.
눈앞에 생생하게 너도 누릴 자격 있어. 널 둘러싼 신비 온 세상 가득히 널 위해 존재하는 놀라운 기적들. 우리가 사는 세상 그 어딘가에 있어.